네, 오늘은 시각장애인들이 사용하는 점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점자는 지면 위에 도드라진 점을 손가락으로 만져서 읽는 시각장애인용 문자입니다. 시각장애인들은 눈으로 문자를 인식하기 어렵기 때문에 손으로 만져서 읽는 입체용 글자입니다. 점자는 원래 12개의 점으로 되어 있었지만 이것을 한 번에 인식하기 어려워서 6개의 점으로 바뀌었고 그것이 정착되어서 이제는 전 세계적으로 6개의 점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점자는 읽기용과 쓰기용으로 나뉘는데요. 읽기용과 쓰기용으로 나뉘는 이유는 시각장애인들이 전필을 이용해서 뾰족하게 쓴 다음에 뒤집어서 읽기 때문에 쓰기용과 읽기용은 대칭으로 되어 있습니다. 비장애인들이 이 교구를 통해서 만들어 보는 시간이기 때문에 읽기용으로 배워보려고 해요. 읽기용은 6개의 점이 왼쪽부터 세로로 1, 2, 3, 4, 5, 6 이렇게 읽어요. 그래서 저희가 사용할 교구는 읽기용으로 그대로 사용할 수 있는 교구이기 때문에 읽기용 점자를 배워보겠습니다. 한국의 점자는 누가 정착시켰을까라는 궁금한 점이 나올 수 있어요. 네, 송암 박두성 선생님이 1926년에 오랜 기간의 연구 끝에 한글 점자를 반포하셨어요. 훈맹정음이라는 이름으로. 그래서 안 못 보는 사람이 모국어까지 모른다면 생활하기 너무 불편할 것이다 라는 생각으로 만들어서 이들에게 점자를 가르치고 생활에 조금 더 편안하고 그리고 이들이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주셨다고 해요. 점자는 우리 생활에 지금 많은 곳에 설치되어 있어요. 여러분들은 혹시 점자 어느 어느 곳에서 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 맞아요. 엘리베이터에 요새 점자가 다 표시되어 있죠. 층층마다 다 표시되어 있어요. 그리고 공공기관에 점자로 표시되어 있는 것을 보신 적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화장실에도 점자로 표시되어 있죠. 이것처럼 시각장애인들이 접근성을 조금 더 편안하게 하기 위해서 여러 곳에 점자로 되어 있는 안내판들이 많이 설치되고 있습니다. 점자로 이름부터 한번 연습해 볼게요. 점자는 한글처럼 자음, 모음으로 나뉘어져 있어요. 그래서 자음, 모음을 결합해서 글자를 읽을 수 있는 우리 한글과 똑같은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한글에도 자음이 초성에도 쓰이지만 받침으로도 쓰이죠. 종성이라고도 하는데 초성, 종성이 점자 모양이 조금 달라요.
이렇게 해야 우리 한글을 읽을 때 편안하겠죠? 이게 초성에 쓰인 자음인지 받침에 쓰인 자음인지 알아야 하니까요. 그래서 자음과 모음이 결합해서 글자가 만들어집니다. 자, 여러분 눈앞에 지금 자음과 모음으로 나뉘어져 있는 점자 일람표가 보이시죠? 아, 저는 조인성이라는 이름으로 이름을 한번 써보려고 해요. 물론 제 이름은 조인성이 아니지만 조인성 안에 여러 가지 법칙이 숨어 있기 때문에 조인성이라는 이름으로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자, 조인성의 조는 이 지읒이 먼저 들어가는데요. 지읒은 초성이죠. 그래서 초성에 있는 지읒을 찾으면 몇 번 몇 번일까요? 네, 앞에서 우리 읽기형으로 세로로 1, 2, 3, 4, 5, 6이라고 말씀드렸었죠? 네, 그러면 조에 나오는 지읒은 몇 번 몇 번? 맞아요. 4번, 6번이 되겠죠. 그래서 4번, 6번. 그리고 모음으로 내려와서 5를 찾으면 되겠죠. 여러분 찾으셨나요? 네, 그러면 5는 몇 번인지 여러분이 한번 크게 읽어주세요. 네, 1번, 3번, 6번. 네, 맞아요. 그러면 조가 완성됐죠. 그러면 이번에는 인을 찾아볼게요. 우리 인에는 초성에 쓰인 이응이 소리값이 없어요. 이응이 빠져도 우리는 인이라고 읽어요. 그래서 이 초성에 쓰인 이응은 표시하지 않아요. 물론 여기서 띄어쓰기도 하지 않아요. 그래서 바로 모음 2로 가고 모음 2를 찾아보시면 몇 번 몇 번일까요? 네, 1번, 3번, 5번이에요. 네, 2 했으니까 이제 받침. 이제 받침 처음 나오죠. 아까는 초성에서 지읒 찾았었지만 이제는 종성에서 받침 이응을 찾아보세요. 찾으셨나요? 네. 몇 번 몇 번? 2번, 3번, 5번, 6번. 네. 그러면 이제 인까지 완성했어요. 다음은 이제 성으로 갈게요. 시옷은 초성의 시옷, 어는 모음 어. 다시 성에 나오는 이응은 맞아요. 받침 이응 이렇게 되죠. 자, 그래서 조인성이 완성이 됐어요. 근데 여기서 예외 규정이 있대요. 그래서 아까 조인성의 조인성 할 때 7칸으로 완성이 됐죠. 근데 지금 여러분 보시는 화면은 조인성이 몇 칸으로 줄어들었나요? 맞아요. 5칸으로 줄어들었어요. 아, 모든 문자에는 예외가 있듯이 점자에도 예외가 있대요. 그러면 이 부분에서 조금 집중하셔야 되는데 하나하나 다시 살펴볼게요. 조인성 할 때 조는 똑같아요. 앞에서 제가 설명드린 거하고 똑같이 쓰시면 돼요. 그런데 어디서부터 달라지냐면 인에서 달라져요. 아까 인은 소리값 없는 이응은 빼고 모음 이, 받침 니은 이렇게 갔지만 지금 이는 한 칸으로 줄어들었어요. 왜냐하면 점자는 입체로 되어 있는 글자이기 때문에 굉장히 부피가 많아요. 그래서 이 부피를 조금이라도 줄이려고 자주 쓰는 문자는 조금 압축을 했대요. 그래서 약자라는 이름으로 조금 더 줄여 쓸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하시다가 아, 이렇게 모음으로 시작되는 거에 자음을 넣어서 사용할 수 있게 이렇게 모음으로 된 약자가 많이 나왔어요. 여러분 표에 보시면 억, 언, 열, 연, 아, 이렇게 다 초성이 이응이죠. 그럼 이 초성 안에 자음을 넣으면 여기에 억 안에 초성에 이응을 빼고 기역을 넣으면 무슨 글자가 될까요? 거기 되겠죠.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자주 쓰는 문자는 조금 더 줄여서 사용할 수 있도록 약자를 만들었어요. 인을 볼게요. 인은 아까는 첫소리 이응은 소리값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쓰지 않았고 모음 이, 받침 니은 이렇게 두 칸으로 구성되어 있었는데 여기서 인을 보시면 한 칸으로 줄어들었어요. 아, 이거는 왜 그러냐면 약자라는 이름으로 우리가 줄일 수 있는 만큼 줄이자라고 해서 구성되었기 때문에 한 칸으로 줄어든 거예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점자는 입체 문자이기 때문에 부피를 될 수 있으면 줄여서 사용해요. 왜냐하면 우리 글자보다 굉장히 부피가 커져서 책 두께도 굉장히 많이 두꺼워지거든요. 그래서 줄일 수 있는 걸 줄이자 라고 해서 줄였는데 어? 근데 인자가 그렇게 많이 쓰여요? 라고 여기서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 아, 인자만 많이 쓰이는 게 아니라 여기 소리값 없는 이응을 빼고 다른 자음이 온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시옷이 오면 신, 비읍이 오면 빈, 지읒이 오면 진이 되겠죠. 네, 맞아요. 이 첫소리 이응 대신에 다른 자음이 들어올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아, 그래서 줄여주겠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보는 일람표에 보면 대부분의 약자들이 초성이 이응으로 되어 있는 게 많아요. 그 이응 자리에 다른 자음이 오면 그게 약자로서 줄여지면서 전체적인 점자의 부피가 줄어들겠죠. 네, 그럼 이제 인에 대한 설명을 다시 들어갈게요. 인은 여기서 약자에서 찾아보시면 끝에 네, 인 되어 있죠. 그래서 인 번호 한번 우리가 읽기형으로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소리내서 말해볼게요. 자, 인 몇 번 몇 번일까요? 네, 1번, 2번, 3번, 4번, 5번. 네, 맞아요. 그래서 인 한 칸으로 줄었고요. 아까 조인성에서 보면 성 세 칸이었는데 여기서 두 칸으로 줄어들었어요. 왜 두 칸일까? 라고 또 생각하시면 시옷까지는 똑같아요. 네, 초성의 시옷 앞에서 찾았듯이 6번 그대로인데요. 뒤에 보면 어, 이응 이렇게 두 칸이었던 게 갑자기 0이 와요. 이건 하나의 예외 규정인데 모음 0 앞에 자음 시옷, 지읒, 치읒이 오거나 쌍시옷, 쌍지읒이 오면 영으로 소리나지 않고 엉으로 읽는다 라는 규정이 있어요. 오, 이게 무슨 소리야? 너무 복잡하실 텐데 다음 화면 보면 조금 더 쉬워요. 영이라는 글자가 보통 앞에 시옷, 지읒, 치읒이 오지 않을 때는 그대로 영으로 읽혀요. 근데 여러분 형, 정, 청 이런 단어 들어보셨나요? 오, 우리가 형, 정, 청이라는 말은 잘 쓰지 않죠. 그래서 영이라는 글자 앞에 시옷, 지읒, 치읒이 올 때는 엉이라고 읽자라고 약속을 한 거예요. 그래서 시옷과 영이 합해지면 성으로 읽고, 그럼 영 앞에 치읒이 오면 네, 맞아요. 청으로 읽겠죠. 그리고 우리 정시성을 가지신 많은 분들이 있을 텐데 영 앞에 지읒이 오면 네, 정이라고 읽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러면 엉을 다시 만들면 어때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사실 영이라는 글자로 많은 글자가 줄여질 수 있는데 여기에 다시 엉까지 만들면 그렇지 않아도 점자 구성이 지금 가지고 있는 6개의 점으로 사용하기에 한계를 느끼는데 엉이라는 약자까지 만들기에는 너무 부담이 돼서 영이라는 글자 앞에 시옷, 지읒, 치읒이 오면 엉이라고 읽자라고 예외 규정을 만들어 주신 거예요.
아, 그럼 조인성 7칸에서 5칸으로 줄어든 이유를 이제 여러분이 다 설명을 들으셨어요. 그럼 이제 여러분들 이름을 한번 써볼게요. 여러분들 이름을 써보기 전에 제가 몇 가지의 화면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쉽게 여러분들 이름을 6개의 점 안에 담을 수 있게 설명을 잠깐 드릴게요. 자, 다음 화면 보시면 지금 설명드린 거 영 앞에 시옷, 지읒, 치읒이 오면 어떻게 소리 난다? 네, 성, 정, 청 이렇게 읽힌다. 하나의 예외였고요. 또 이제 앞에서 설명드린 인 앞에 다른 자음이 올 땐 어떻게 되는지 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인 앞에 미음, 비읍, 지읒이 오면 맞아요. 민, 빈, 진 이렇게 읽혀요. 여기서 조금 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제 이름이 들어간 연인데요. 연 앞에 기역, 비읍, 히읗이 오면 네, 견, 변, 현 이렇게 읽혀요. 오, 약자에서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옹이라는 약자가 있어요. 옹은 그 자체로는 옹기 외에는 별로 쓰이지 않지만 여기 이응 자리에 다른 자음이 오면 공, 동, 종 이렇게 읽혀요. 다음은 이제 성씨에 대한 예외 규정 한번 살펴볼게요. 네, 성씨도 약자가 들어가는데요. 일단 강 알아볼게요. 강은 예외가 들어가지 않을 때는 초성 기역, 모음 아, 받침 이응 이렇게 구성되는데 여기에 예외가 있어요. 아까 약자에서 여러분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가도 사실은 굉장히 많이 쓰이죠. 네, 그래서 가도 약자가 있어요. 그러면 강을 사용하려면 강이라는 글자를 점자로 나타내려면 약자 가에 받침 이응 이렇게 해서 강을 완성시키고요. 박, 우리 박시성도 굉장히 많으시죠. 바도 약자가 있어요. 그래서 바에 받침 기역 이렇게 해서 박. 그리고 한 하려면 하도 약자가 있어요. 하에 받침 니은 이렇게 해서 성씨가 완성돼요. 아, 그러면 대한민국에서 제일 많이 쓰는 성씨 김. 김도 약자가 있을까요? 아니요. 김은 약자가 없어요. 그래서 김은 그냥 기역, 모음 이, 받침 미음 이렇게 사용합니다. 네, 여기까지 이제 이름 알아보셨고요. 이제 연습용 종이에 여러분들 이름 한번 표시해 볼게요.